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스택스 코인도 주춤하고 있어요. 지금 비트가 좀 빠지면서 스택스도 이제 지금 오천 원대를 벌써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이렇게 깃발 형식으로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조정이 좀 긴다고 하더라도 좀 걱정 없이 들고 갈 수 있는 코인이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반감기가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만 원 정도도 좀 가능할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. 제가, 제가 영상에서 좀 잘 풀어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뭐 단타를 쳐보시던 아니면 밑에서 잘 들고 계시던 잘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나카모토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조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업그레이드가 이제 안건이 통과가 되고 이제 testnet도 이제 출시가 됐는데, 이 업그레이드를 완료를 하게 되면은 네트워크 성능 자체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스택스가 여러 가지 좀 이득이 좀 발생이 되고, 가장 이제 중요한 게 거래 처리 속도, 이거는 좀 중요하고 프로토콜 보안까지도 올라갑니다. 그리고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어차피 비트코인과 같이 가는 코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확장성과 유동성 개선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코인이다. 그래서 상부상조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어, 사월 십오일, 이십구일에서 업그레이드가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testnet 출시가 된 거거든요. 그럼 이 주 정도 남았는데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이런 코인들을 좀 너무 올랐다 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투자하시면 돼요. 이걸 계속적으로 계단식 올라갈 게 아니라 이러다가 쭉 미끄러지고 또 다시 또 오르고, 자, 이런 상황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여기도 마찬가지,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서 끝난 줄 알았죠. 근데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또 보여줄 겁니다. 레이어 투가 이더리움 레이어 투는 잘 안 가는데 비트코인 레이어 투는 좀 너무 잘 가고 있다. 솔직히 스택스 자체가 비트코인 smart contract을 도입한 플랫폼 중에서는 저는 좀 탑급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유일하게 상용화된 레이어 투고, 이 새로운 경쟁 세계들이 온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스택스가 저는 굉장히 좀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, 또 기관들에서 언급되고 있고, 비트코인 반감기 수혜주로는 스택스가 되지 않을까. 이미 한 열 배 이상 올랐죠? 열 배 이상 올랐고 굉장히 뭐 더 오르지 못하지 않을까. 하지만 이 전고점을 넘어가는 순간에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좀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비트가 지금 빠진 상황에서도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떤 규칙을 만든단 말이에요. 뭐냐면 이 전저점을 잘 안 끼려고 그래요. 보시면 여기란 말이에요. 그쵸? 여기 전고점들을 잘 안 끼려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 돼버린 겁니다. 이런 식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거든요. 왜냐면 여기 한번 보실게요. 여기 여기 꽃 끝자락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를 안 깨려고 그러죠? 이런 모습들이 얘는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기 라인도 한번 그거 보면 얘랑 여기서도 고점에 또 매달려 있는 부분 안 깨고 지지로 발동하고 올라버리잖아요. 어느 정도 규칙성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데드크로스도 아직 발생하지도 않았고 지금 아직도 오늘 내렸기 때문에 이제 오일선이 꺾이겠지만 다 이평선들이 우상향하고 있다. 정배열이다. 이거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. 위아래 그렇게 크게 흔들리는 것도 없이 딱딱 지킬 구간대를 잘 지키면서 돌아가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매수 구간을 좀 주는 이렇게 좀 내려오는 관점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해서 당장 오늘 빠졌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해도 나쁘지 않거든요. 매집을 하든지 아니면 여기서 좀 단기적으로 이제 단타를 손절가 걸고 단타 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미래를 보게 되면은 확실히 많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올라가는 길이 험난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숫자 앨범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이 위에 번호 구구육오 공삼공구입니다. 이 번호로 숫자 앨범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분석을 한 자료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카카오톡방 들어오시게 될 겁니다. 거기서 스택스의 매수가 매도가를 딱 말씀드릴게요. 거두절미하고 가격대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플러스 들어오실 때 좀 어려운 종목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물린 종목들 좀 들고 오세요. 여러분들이 개별로 힘든 종목들도 제가 한번 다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 어디 돈을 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돈 하나 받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금전 요구하지 않으니 이 위에 번호 숫자 일 딱 써서 지금 시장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같이 시장 대응을 좀 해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딱 보내주시면 되겠고요. 저희가 단타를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제 세타퓨리한 종목으로 이십사 퍼센트 수익 냈고 또 수이라는 종목 있죠? 네, 수이라는 종목으로 또 한 팔 퍼센트 두 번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저녁 제가 좀 약간 장이 좀 수상해 갖고 오늘 오전에는 안 들어갔거든요. 딱 빠지죠? 그래서 이제 오늘 오전이 이제 지나고 이제 오늘 저녁쯤에 한 종목을 좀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거 받아가셔서 단기로 한번 수익 낼 수 있게 저는 무조건 팔라고 시키거든요. 매도가 다 나가고 매도가 도달했을 때 다시 한번 알림을 또 알려드려요. 키워드 설정하시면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숫자 일 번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링크 제가 이렇게 올려놨고 여러분들 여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이렇게 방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어, 여기서 다뤄드릴 거는 단타 종목, 그리고 여러분들 물린 개별 종목들 분석하는 시간, 그 다음에 이 스택스의 매매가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세 개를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하니 어디 이상한 유료방 가서 제발 털리지 마시고 금전 없이 하는 구독자님들을 위한 카톡방을 만들었으니 이 방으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많은 정보를 좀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위아래 막 흔드는 상황인데 막 흔들리지 마시고 어떻게든 살아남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